오늘 저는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과 함께 말하기는 쉽고 그리고 자주 들으나 살아내기는 몹시 힘든 주제를 가지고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눌까 합니다. 사랑에 관한 말씀입니다. 생각해보면 사랑을 살아낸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신앙생활을 해보니까 사랑만큼 어려운 것이 없는 듯 합니다. 희생, 헌신, 봉사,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주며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죄성과 감정을 가지고 있는 우리 자신이 누군가를 주님이 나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사랑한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는 것은, 제가 설교를 하는 것은 제가 사랑을 아주 잘해서가 아닙니다. 그래서 어느 주일 설교보다 제 마음이 몹시 무겁습니다. 저도 잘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말씀하시기에 설교하는 저도 이 말씀을 성도의 한 사람으로 듣기를 원하고, 여러분 모두도 하나님의 백성인 한 사람으로서 주님의 말씀을 듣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주님은 변함없이 우리들에게 말씀합니다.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입니다. 자주 듣는 이야기, 이야기입니다. 자주 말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또 사랑에 대한 말씀이네 하면서 그냥 귀를 닫아버릴 수도 있습니다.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너무 많이 들어서 웬만한 이야기 가지고는 감동을 받지 못하는 우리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감동을 받든 받지 못하든 주님의 오늘 본문에서 하시는 말씀을 우리 모두가 귀담아 듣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최후의 만찬을 드셨습니다. 제자들과 함께 식사를 하시는 중에 가룟 유다를 향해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너가 하고자 하는 일을 속히 하라. 그러자 가룟 유다는 곧바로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예수님은 가룟 유다의 그 모습을 보고 직감적으로 아셨을 것입니다. 아, 십자가 질 시간이 머지 않았구나. 십자가가 눈에, 눈 앞에 있다는 것을 주님은 직감적으로 아셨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잠시 후에 참혹한 십자가를 져야 하시는 주님은 그 십자가 사건을 영광이라는 단어로 표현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십자가를 눈앞에 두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사건 앞에서 내가 영광을 받았다. 그리고 나를 이 땅에 보내신 아버지 하나님이 십자가를 앞에 두고 있는, 그리고 그 십자가 사건을 치러야 하는 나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셨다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는 이 사건으로 인하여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는 것일까요? 요한복음 십칠 장 사 절에서 주님은 이렇게 답을 해주십니다. 같이 읽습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셨사오, 하였사오니. 하나님 아버지를 예수님은 어떻게 하여 영화롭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까? 빨간 글씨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이렇게 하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영화롭게 되시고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면, 그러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가 예수님께 주신 일이 무엇입니까? 즉, 예수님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죄악 가운데 죽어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셔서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신 수많은 영혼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구원하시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는 일, 이 일이 하나님께서 주님께 주신 일이었고 이 일이 주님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었다 이 말입니다. 그 일을 이룰 때 하나님 아버지는 영광을 받으신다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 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눈앞에 두고 계십니다. 그 사건을 앞에 두시고 예수님은 영광이라는 표현을 하셨습니다. 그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그 십자가를 짐으로 내가 영광을 얻는다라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시대에 이 땅에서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의 가치관이 예수님을 닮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의 무엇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실까요? 우리가 이 땅에서 수많은 일을 행하며 인생을 살아가는데 어떤 삶을 살 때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이 영광이 되어질까요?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주신 일을 이룰 때 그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 자신에게도 영광이 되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주신 일이 뭡니까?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그것을 이루십시오. 세상에서 출세하고 성공을 하였기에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 잘 되었기 때문에 나에게 영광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가난해도 괜찮습니다. 병들어도 괜찮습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초라한 모습으로 보여줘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그런 모습 속에서라도 하나님의 맡기신 일을 이루신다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우리가 살아간다면 그 모습 자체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습이 우리에게 영광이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십자가를 앞에 두고 그 십자가를 영광이라 표현하셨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십자가를 앞에 두신 주님은 제자들을 바라보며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보면 삼십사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주님이 말씀하신 이 서로 사랑하라 라는 말씀은 십자가를 앞에 두시고 하신 주님이 하신 말씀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요한복음을 읽어보면 사랑하라 라는 단어가 오십육 번 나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설교하신 요한복음 십삼 장부터 시작되는 고별 설교 안에 오십육 번의 사랑이란 단어 중에 사십사 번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예수님께서 고별 설교를 통해서 제자들에게 여러 가지를 당부하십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를 당부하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핵심 당부, 핵심 주제, 그것이 뭐라는 거죠? 사랑이라는 거예요. 즉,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남기신 서로 사랑하라 라는 말씀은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셨던 말씀들 중에 가장 중요했던 유언과 같은 말씀이었다 이 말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사 절 삼십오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할렐루야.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뭐 하라고 합니까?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뭐 하라고요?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뭐 하면요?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주님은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자가를 눈앞에 두시고 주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유언처럼 남겨놓으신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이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서로 사랑하라 라는 말씀을 가벼이 여겨서도 안 되고 가벼이 들어서도 안 될 것입니다. 누차 반복되는 주제 사랑이기 때문에 이 말을 쉽게 생각해서도 안 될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주님이 말씀하신 서로 사랑하라는 이 말씀을 우리 가슴 깊이 뼛속까지 이 말씀을 새기면서 이 말씀을 살아내기 위하여 몸부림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왜요? 저와 여러분이 가장 사랑하시는 우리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마지막으로 남겨놓으신 유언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사랑하는 주님이 나에게 말씀하신 유언인데 어찌 우리가 소홀히 여길 수가 있으며 가벼이 여길 수 있겠습니까? 이 말씀을 우리 가슴판에 새긴다라는 심정으로 오늘 말씀을 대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주님이 말씀하신 서로 사랑하라, 이 말씀을 좀 더 깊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서로 사랑하라, 이 사랑하라 라는 이 말씀을 새 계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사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사랑하라는 주님의 주문을 새 계명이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새 계명, 말 그대로 처음이다 이 말이죠. 써보지 않은 것이다 이 말이죠. 새 것이다 이 말이죠. 사랑하라는 이 말씀을 새 계명이라고 주님이 표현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에 오기 이전에 이미 성경은 구약 성경부터 시작해서 많은 곳에서 사랑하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서로 사랑하라 라는 말씀을 새 계명이라고 표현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이 구약 성경부터 시작해서 사랑하라 라는 말씀이 성경에 나타나지 않는다라고 오해하고 착각하셔서 그것을 모르셨기 때문에 새 계명이라고 표현하셨을까요? 그러지 않죠. 여기에는 깊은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미 구약 성경부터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주문이 사랑이라는 것을 알고 계십니다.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을 보면 이렇게 성경이 말씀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뭐 하라고요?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이미 사랑하라라는 말씀이 구약 성경부터 벌써 나오잖아요. 그런데 왜 예수님은 서로 사랑하라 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이것은 옛 계명이 아니라 새 계명이라고 말씀하시느냐 이 말이에요. 왜 그럴까요? 그것은 구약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사랑하라 라는 개념보다 더 완전하고 승화된 개념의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방금 살펴보았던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 말씀을 잘 보십시오. 이 말씀을 잘 보시면 사랑의 기준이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웃을 사랑하되 뭣같이요? 내 자신과 같이. 사랑의 기준은 자기 사랑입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는 만큼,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것처럼 그 모습으로 타인을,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사랑하라 라는 새 계명은 개념이 다릅니다. 오늘 본문 삼십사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할렐루야. 기준이 다릅니다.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의 말씀은 내가 나를 사랑하는 자기 사랑이 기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 삼십사 절에서 말씀하신 서로 사랑하라는 이 말씀은 기준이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것이 기준이 아닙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이것이 기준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새 계명입니다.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이 절에서도 주님은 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같이 읽습니다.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기준이 바뀌었습니다. 구약시대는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것처럼 자기 사랑이 기준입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것처럼 타인을 사랑해라 라는 하나님의 명령이고, 예수님께서 새 계명으로 말씀하신 서로 사랑하라는 것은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것이 기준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이 기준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서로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구약의 사랑이 더 완전합니까? 신약의 사랑이 더 완전합니까? 설교는 듣고 계시죠? 구약의 사랑이 더 완전한 사랑인가요? 신약의 사랑이 더 완전한 사랑인가요? 신약의 사랑이에요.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그렇게 사랑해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주님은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로마서 오 장 팔 절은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할렐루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관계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원수 관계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은 관계가 아니에요. 사랑스러운 관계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어여삐 여기시는 그런 관계가 아닙니다. 죄인입니다. 원수입니다. 하나님의 원수, 하나님의 죄인들.
우리의 모습이 그러한 모습이었을 때 이뻐 보이는 모습이 하나도 없고 주님을 향해서 끊임없이 반기를 들고 등을 돌리며 하나님을 저주하고 있을 때, 그때 성자 하나님은 이 땅에 찾아오셔서 그러했던 우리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오르심으로 그러한 죄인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어주셨다, 이 말입니다. 죽으신 사랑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사랑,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입니다. 어여삐 보이고 사랑스러워 보이고 이뻐 보이고 내 편이어서가 아닙니다. 원수입니다. 죄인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습니다. 예수님을 향해서 끊임없이 등을 돌리고 삿대질을 하며 저주를 퍼붓던 우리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죄인의 상태에 있었던, 원수의 상태에 있었던 우리를 위하여 예수님이 십자가에 오르셔서 죽으셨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십자가에서 끝난 사랑이 아닙니다. 그 사랑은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이어지는 진행형의 사랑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언제까지요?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할렐루야. 언제까지요? 끝까지입니다. 끝까지. 변함없이 한결같이 끝까지 계속해서 진행형으로 언제까지나 사랑하신다는 주님의 사랑입니다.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주님의 사랑은 지금도 우리들에게 흐르는 계속되는 진행형의 사랑입니다. 이천 년 전 골고다 언덕 위에서 저와 여러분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어주신 그때 그 사랑, 그 사랑을 가지고 지금도 여전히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신 것입니다. 교회를 다니며 신앙생활을 하지만 끊임없이 주님을 배반하고 있을 때 우리 예수님은 용납하시고 또 용납하시고 또 용납하시고 또 용서해 주시면서 우리를 위해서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여전히 무릎 꿇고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는 우리 주님, 그 주님의 사랑이 지금도 여전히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요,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에서 주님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언제까지요? 영원토록입니다. 영원토록. 아멘이십니까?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십자가에서 흘러온, 흘러왔던 그 사랑은 변하지 않습니다. 영원토록 동일한 주님의 사랑입니다. 끝이 없습니다. 영원합니다. 언제나 한결같습니다. 변함이 없습니다. 그 사랑으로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 하나님 앞에 죄인이었을 때, 당신의 모든 것을 아낌없이 십자가에서 내어주시며 죽으주셨던 주님, 오늘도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여서 실수가 많고 실패가 많기에 자주 자주 예수님을 배신하고 예수님께 등을 돌리고 믿음의 자리에서 떠나 하나님 앞에 원수처럼 보여지고 하나님 앞에 죄인의 모습으로 서 있을지라도 여전히 지금도 변하지 않는 그 십자가의 골고다 언덕 위에서의 그 사랑으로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그 주님이 저와 여러분이 믿는 예수님이십니다. 아멘입니까? 오늘 성경은 우리들에게 그렇게 주문하고 요청하고 있는 겁니다. 그 사랑으로 사랑하라 이 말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이천 년 전에 십자가 위에서 죽어주심으로 사랑하시고 변함없는 모습으로 내가 배신하고 배반할지라도 용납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변함없는 모습으로 끝까지 사랑하시며 영원토록 동일한 모습으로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그 사랑을 가지고 서로를 사랑하라. 이것이 주님의 말씀입니다.